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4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실론티 7회를 시작합니다. 루후나는 서던 프라빈스의 서쪽 해안가 평지하고 낮은 언덕 지역으로 이루어집니다. 해발고도 2000피트 이하 저고도 지역이라서 LowGrown Tea를 생산합니다. 이곳에 처음 다원이 문을 연 것은 1900년경으로 스리랑카에서 가장 늦게 조성된 차 재배지에 해당합니다. 게다가 다른 차 재배지가 모두 영국 식민정부 주도로 조성된 것에 반해서 루후나는 싱할리족이 주체가 되어서 개발하고 운영하는 차 재배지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남서 계절풍 영향으로 비가 많이 내려서 다우림을 형성하는데요. 차잎은 비교적 빨리 자라게 되어서 잎 크기가 크고 기다란 잎을 수확하게 되는데 건조 과정에서 유독 잎색이 더 검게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차액은 검은 빛이 나는 붉은색을 띠고 무게감이 있고요. 진한 향을 가집니다. 1970년 이후 중동과 러시아 지역으로 수출이 계속 증가하면서 사바라가무와 지역과 루후나 지역을 합한 차 생산량은 스리랑카 전체 생산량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거래처에서 받은 실론티 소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의 제작 주체는 특정 업체가 아니었고 스리랑카 차 제조업체들의 협업으로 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스리랑카 차 맛의 특징을 와인 품종에 연계해서 설명한 것이 있었는데 거기 등장했던 와인들을 조금 소개해볼까 합니다. 스리랑카의 하이그로운 티는 피노누아 맛으로 설명합니다. 프랑스어에서 피노는 소나무, 누아는 블랙입니다. 피노누아의 최초 원산지는 지도에서 보시는 프랑스 북동쪽 브르고뉴 지역입니다만 요즘은 미국, 이탈리아 등 다른 곳에서도 이 품종을 재배합니다. 주로 블렌딩하지 않고 100% 피노누아 빈티지 와인으로 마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피노누아는 포도 껍질이 약하면서 빨리 익는 특성이 있어서 추운 지방에서 서서히 재배해야 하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와인 중에서 가장 연한 빨간색을 보이고 중간 바디이면서 탄닌은 낮은 편입니다. 체리, 라즈베리, 덜 익은 딸기 같은 맛이 나고 숙성된 와인에서는 시골길의 땅 냄새, 숲속의 지면에서 풍기는 냄새 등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품종의 와인으로 신의 물방울에도 등장했던 로마네 꽁띠가 있습니다.
스리랑카의 mid-grown tea는 와인 품종 쉬라즈에 비유합니다. 쉬라즈 또는 시라로 발음되는 와인은 이름이 다르지만 동일 품종을 의미합니다. 쉬라즈는 호주식 표기이고 시라는 프랑스식 표기인데 미국에서도 보통 시라라고 부릅니다. 프랑스 론지방에서 최초로 이 품종을 재배했었고 로마 시대부터 두 번의 밀레니엄이 지나도록 프랑스가 이 품종 와인에서는 독보적인 명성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1830년대에 론지방과 기후조건이 비슷한 호주 지역에서 생산했던 동일 품종 와인이 큰 성공을 거두면서 현재 이 와인의 주산지는 프랑스와 오스트랄리아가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시라 맛을 한 글자로 표현하면 peppery, 즉 후추 맛이 난다고 합니다. 프랑스가 아니더라도 기온이 선선한 지역에서 재배된 시라 또는 쉬라즈는 후추 맛이 지배적인데 기온이 조금 따뜻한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은 jammy, 즉 시럽처럼 베리류의 과일을 익혔을 때 나는 단맛이 크게 드러나면서 원래의 후추 맛은 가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와인을 마실 때 신선한 black pepper 향이 코끝을 스쳤다면 시라라고 외쳐도 괜찮습니다. 보르도나 Bourgogne 와인이 대세라고 믿는 한국에서 기타 지역의 와인을 blind test로 맞췄다면 그 순간 동료들은 여러분을 와인 전문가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다른 와인도 이렇게 쉽게 맞추긴 어렵겠지만요. 품질이 좋은 시라라면 검은빛 과일, 자두, black cherry, 블랙베리 같은 맛이 느껴지고 호주산 쉬라즈에서는 민트 또는 멘톨 향이 느껴지는데 그런 와이너리 주변에는 민트류 향을 내는 유칼립투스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그 향이 입혀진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숙성 없이 그냥 마시는 시라 또는 쉬라즈가 그 시작이었지만 요즘 쉬라즈는 오크통에 넣어서 시간을 두고 숙성시킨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숙성된 쉬라즈에서는 나무 냄새, 탄닌이 느껴지고 좀 더 무거운 느낌이 납니다. 스리랑카의 low grown tea에 비유되는 맛을 가진 와인은 까비네 쇼비뇽입니다. 이 품종은 프랑스 보르도 지역에서 우연히 레드와인 품종 까비네 프랑과 화이트와인 품종 쇼비뇽 블랑을 교배하게 되면서 탄생한 품종인데요. 레드와인 blending에 자주 쓰이게 되면서 점점 유명해졌습니다. 까비네 쇼비뇽은 보통 100%로 제품화되기보다는 다른 품종과 blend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대상으로 자주 등장하는 품종은 멜롯하고 까비네 프랑입니다.
블렌드 제품도 까비네 쇼비뇽이 주재료인 경우가 많아서 보통은 제품 이름을 그냥 까비네 쇼비뇽으로 붙일 때가 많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와인 하나를 꼽자면 이견 없이 까비네 쇼비뇽인데요. 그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다양한 토양과 기후에서 별탈 없이 잘 자라주는 최고의 적응력을 가진 품종이라는 점일 것입니다. 그것이 와인을 생산하는 대다수 국가에서 까비네 쇼비뇽을 재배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유라면 병충해에도 내성이 강하고 껍질이 두껍고 나무와 줄기가 단단해서 수확까지 외모가 손상되지 않고 잘 버텨준다는 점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 품종은 colonizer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각자 나라마다 고유의 특성을 갖고 재배하던 품종들이 까비네 쇼비뇽이 들어오기 시작한 이후로는 점점 토종 품종 자리를 대체해버린다고 하니까요. 보편적인 까비네 쇼비뇽의 맛은 묵직한 바디감에 탄닌 함량이 높고 신맛도 강한 편입니다. 이런 맛들은 오크통에 넣고 긴 시간 숙성을 통해서 점점 더 다른 맛으로 변하게 되는데 숙성 기간에 따라 세련되고 깊은 맛이 증가하면서 높은 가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와인색은 대개 검은색을 띤 자주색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실론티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마칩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 새로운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Darjeelian은 차를 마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